숨 막히는 도시, 답답한 일상들, 잠시 내려놓으세요. 마음이 쉬어가는 곳, 나를 찾는 즐거운 여행길, 인생 호텔과 함께 떠나요. 친저우의 고요한 호수와 나무 그늘 아래 앉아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모습은 지친 일상에서 벗어나는 완벽한 피서처입니다. 자연과 함께하는 힐링의 순간은 여행의 시작을 알립니다. 친저우의 거리에서 만나는 독특한 가게와 아기자기한 간판은 이 도시의 전통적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장소입니다. 예술과 역사가 어우러진 거리 탐방은 여러분의 여행에 특별한 의미를 더할 것입니다. 아기자기한 카페의 창가에서 바라보는 예쁜 소품들과 함께 즐기는 차한 잔은 소소한 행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친저우에서의 이러한 작은 순간들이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왈리 12호텔은 퀸저우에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하며 주변 관광지와 교통도 편리합니다. 다양한 명소가 가까워 즐거운 여행을 보장합니다. 더 원나잇시뷰 호텔 오퍼즈 뷰티풀리 디자인드 게스트룸즈 위드 스터닝 시뷰스 프로바이딩 한 오아시스 오브 컴포트 포 에브리 트래블러 이치 룸 이즈 이 킵드 위드 모던 어메니티스 투 인슈어 에이드 라이트풀 스테이 메이킹 잇더 퍼펙트 리트리트 부터 익스플로링 더바이브런트 서라운딩스 오브 긴주 앳더 원나잇시뷰 호텔 게스트 텐 인조이 에이서린 앤드 머스피 컴플리멘티드 바이 탑 노치 호스피털리티 더 호텔스 스트래터지 로케이션 올라우즈 포 이지 익스플로레이션 오브 로컬 어트랙션즈, 잉클루딩 피처즈 크 비치 젠드 세니 파크스, 메이킹이 단 아이디얼 초이스포 애니언 룩킹 투 임머스 댐셀버지인 더뷰티오브 킨주, 더 원나이시비 호텔 피처스 에이 레인지오브 컨비니언트 퍼실리티즈 서치 에이스, 에이 피트니스 센터, 스위밍풀, 앤드 비즈니스 센터, 웨더 유어 언인딩 애프터 에이 롱데이 오브 사이트싱 원리딩투 캐치업 오너크. 디즈어메니티스 알디자인더투테이터투 보스 레저랜드 비즈니스 트래블러스 얼라이크 게스트 캔 인더지인 딜리셔스 밀스의 더 호텔스 온사이트 레스토랑 위치 스페셜라이즈드인 보스 로컬랜드 인터내셔널 피진 인조이 유어 다이닝 익스피리언스 위드 브레스테이킹 오션뷰스 메이킹 이치 미레이 메모리블 이벤트 레 컴플리먼트 유어스테이 앳원라이시비 호텔 인 에디션 투 디즈 그레이트 피처스 더 원나이시비 호텔 얼소오퍼에이지 액세스 투 로컬 어트랙션즈 라이크 세븐티투 워터 에이지 앤드 킨저 강스퀘어. 위드 이츠 프라임 로케이션 앤드 이익셉셔널 서비스. 더 호텔 인슈어스 게스트 에브 에브리띵 데인니드포아 넘포개터블 베케이션. 수주 원나이시비 호텔 포 유어퍼펙트 캐더웨이. 현대적이고 쾌적한 환경을 자랑하는 이 e 피트니스 센터와 호텔은 다양한 시설과 행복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건강과 편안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매참호텔 퀸주 바다 창고 안위 객실은 편안하고 아늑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각 객실에는 에어컨이 갖춰져 있어 상쾌한 환경에서 숙면을 취할 수 있으며 현대적인 텔레비전과 고급 침대 린넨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블랙아웃 커튼이 외부의 빛을 차단해 완벽한 수면 환경을 제공하며 커피 및차 메이커까지 갖춰져 있어 언제든지 상쾌한 음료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편안한 숙박을 위해 최상의 요소들을 갖춘 이곳에서의 시간은 잊지 못할 경험이 될 것입니다. 애참 호텔 킨조 바다 창관은 고 다양한 편리한 시설을 통해 고객님들에게 완벽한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호텔 내 세탁 서비스와 공용 공간의 무료 와이파이는 여행 중에도 편리함을 더해 줍니다. 체크인 전후에도 짐 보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어 여유롭게 여행 계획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매일 제공되는 하우스키핑 서비스는 깨끗하고 쾌적한 환경을 유지하는 데큰 도움이 되며 이곳에서의 숙박은 여러분의 여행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 줄 것입니다.